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경기도 화성시에 사시는 한혜숙 씨의 사연입니다. 제목은 간절한 울음소리. 내일은 나에게 하나뿐인 아들 승기가 군 제대를 하는 날입니다. 어느 어머니에게나 자식들은 다 귀하지만 우리 승기는 나에게 정말로 특별한 아들입니다. 이십삼 년 전의 일만 생각하면 몸이 굳어버리는 고통이 엄습합니다. 이십삼 년 전 우리 마을은 버스가 하루에 네 번 다니는 아주 시골 마을입니다. 시댁은 아주 가난하지도 아주 부자도 아닌 평범한 집이었습니다. 결혼 후 힘들게 오 년 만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며느라가 장하구나 장해. 그동안 아무 내색 안 하시던 시부모님은 집안의 대를 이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승기가 세 살이 되던 여름, 시부모님은 마을 경로당에서 보내주는 효도관광을 가신다고 새벽같이 일어나셨습니다. 우리 없는 동안 승기 잘 보고 시간 되거든 고추밭 김을 좀 매놔라 가야. 예, 어머니. 오랜만에 나가시니 아버님과 맛있는 거 많이 사드시고요. 재밌게 놀다 오세요. 고추 농사는 주로 시부모님께서 지었지만 하루 여행 가시면서도 고추 농사 걱정이신 시부모님께서 당부하셨습니다. 승기는 유달리 호기심이 많아서 보이는 건 뭐가 됐든 만져보고 맛을 보곤 했습니다. 아침 설거지를 끝내고 호미와 물통을 챙겨들고 우리 아들 승기를 데리고 집에서 사십 분쯤 떨어진 고추밭으로 갔습니다. 여름 땡볕이 뜨거웠지만 아들과 밭에 가는 길은 즐거웠습니다. 밭에 다다르자 나는 바가지로 우물에서 시원한 물을 떠 물을 아들과 나눠 마시고 세수도 했습니다. 가끔 개구리가 헤엄을 치긴 해도 우물물은 언제나 시원하고 달콤했습니다. 오래전 시 할아버님께서 고추 농사를 위해 밭 끝자락에 만드셨다는 우물은 가뭄 때마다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었습니다. 나는 승기를 우물물에서 좀 떨어진 밭 끝자락의 소나무 그늘이 시원한 풀밭으로 가 우물에 가면 안 된다는 주의와 함께 풀밭에 앉혀놓고 밭일을 시작했습니다. 며칠 전에 풀을 뽑아준 고추밭에는 어느새 새풀들이 잔뜩 자라 있었습니다. 나는 풀을 제거하면서 시선을 승기에게서 떼질 않고 항상 주시했습니다.
어느 정도 했을까 눈앞에 엄청 크게 자란 억새풀이 나타났습니다. 나는 이것만 제거하고 승기와 좀 쉴 요량으로 풀을 당겼습니다. 풀은 꿈쩍도 하지 않았고 나는 온 힘을 주어 호미질을 하며 겨우겨우 억새풀을 뽑아버렸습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우리 아들은 잘 놀겠지? 라고 혼잣말을 내뱉으며 풀밭을 보니 아이가 안 보였습니다. 나는 허겁지겁 풀밭으로 뛰어갔으나 아이를 볼 수 없었습니다. 순간 머리카락이 곤두서며 불길한 공포에 사로잡혀 우물 쪽을 보며 서서히 다가갔습니다. 제발 아니길 바라고 또 바라며 우물 안을 들여다본 순간 나는 눈앞이 캄캄해지고 다리가 풀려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승기의 등이 하늘을 보고 우물에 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나는 벌떡 일어나 허리를 우물 안에 굽혀놓고 힘껏 승기를 우물 바깥으로 꺼냈습니다. 나는 무엇을 해야 할 줄 몰라서 아이의 배를 힘껏 쓰다듬기도 하고 가슴을 쳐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때 문득 고등학교 교련 시간에 배운 가슴 누르는 법이 생각나기는 했지만 건성으로 배운 터라 어떻게 얼마나 해야 하는지 몰라서 계속 가슴을 누르고 문지르기를 반복하고 또 반복했습니다. 마음 한켠에서는 오 년 만에 얻은 귀한 자식을 잃는 게 아닌가 생각하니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고 여름 햇볕에 온몸이 땀으로 범벅되었습니다. 제발 살아다오. 하느님 제발 도와주세요. 조상님 간절히 바랍니다. 제발 우리 아기 좀 살려주세요. 울면서 기도하면서 아이의 가슴을 누르던 그때 아이가 욱 소리를 내며 물을 뱉었습니다. 그러나 아이의 소리는 아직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때 나는 살아다오, 살아다오 라고 중얼거리며 가슴을 계속해서 누르고 아이는 이내 또 물을 뱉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됐다, 살았어. 아이의 울음소리가 이때처럼 간절히 기다려져 보기는 처음이었습니다. 아기를 안자 아기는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내 옷깃을 꼭 잡으며 울음소리와 함께 엄마를 불렀습니다. 나는 안도의 눈물을 흘리며 얼른 아이를 끌어안고 가슴에 꼭 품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갔을까. 노을이 지는 태양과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아들을 업고 돌아오는 길에 아들에게 다짐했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아프게 하지 않겠다고요.
그 후로 이십삼 년 동안 건강하게 자라준 아들이 한없이 고맙고 든든합니다. 예, 참 가슴 찡한 얘기입니다. 자식은 어느 부모에게나 다 귀하죠. 우리 눈에 티끌이 들어가면 짜증나고 아픈데 오죽하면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식이라고 하겠습니까? 한혜숙 씨 사연 정말 잘 읽었고요. 아드님과 평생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